이재명 대통령 지지율 한 달 새 오 퍼센트 피 하락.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지난달 중순보다 오 퍼센트 떨어져 오십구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십오일 발표됐다. 한국갤럽이 팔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칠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조사에서 응답자의 오십구 퍼센트가 대통령으로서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고 답했다. 직전 조사 대비 오 퍼센트 하락한 수치다. 반면 잘못하고 있다는 응답은 삼십 퍼센트, 의견을 유보한다는 응답은 십일 퍼센트였다. 조사 기간에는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의 광복절 특별사면과 김건희 여사 구속수감 등의 이슈가 있었으나 김 여사 구속건은 문항에 포함되지 않았다. 이 대통령의 국정수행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이유로는 경제민생이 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다. 부정평가 이유로는 특별사면이 이십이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다. 정당 지지율은 더불어민주당 사십일 퍼센트, 국민의힘 이십이 퍼센트로 조사됐다. 민주당은 전주 대비 오 퍼센트포인트 하락했고 국민의힘은 삼 퍼센트 상승했다. 조국혁신당과 개혁신당은 각각 삼 퍼센트, 진보당은 일 퍼센트였으며 특정 정당을 지지하지 않는 무당층은 이십팔 퍼센트로 나타났다.